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재료로 밥에 김가루를 솔솔 뿌리고 참기름 한 방울 넣어 비벼 먹으면 아주 꿀맛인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돼지고기는 찌개용으로 뒷다리나 더 맛있는 앞다리 또는 고급진 목살, 삼겹살로도 맛있어요. 돼지고기 300g, 김치 300g, 양파, 대파, 국간장 2큰술, 고춧가루 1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그리고 김치국물 10큰술 정도 필요해요. 오늘 김치찌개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만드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찌개용 돼지고기, 고춧가루 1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추도 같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국간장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김치국물 10큰술. 이렇게 돼지고기와 함께 모든 양념을 넣어준 다음 솔솔 버무려 주세요. 양념이 잘 배이도록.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달달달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고기가 익으면 김치를 넣어주세요. 김치도 고기와 함께 달달 볶아주세요. 김치를 넣으니까 어느 정도 색깔이 맛있게 변했어요. 그 다음에 물이나 쌀뜨물도 좋아요. 저는 멸치 다시물이 있어서 다시물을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물을 붓고 또 바글바글 끓을 때까지 한 10분, 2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김치가 너무 시면 설탕을 반 스푼 넣어주시면 딱 맛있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끓여지면 준비해주신 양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어주세요. 이 김치찌개에 김가루를 솔솔 뿌리고 참기름을 넣고 밥에 살살 비벼 먹으면 새마을 식당의 7분 김치찌개가 생각나실 거예요. 정말 맛있는 김치찌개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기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